781번입니다. 자, x에 대한 3차 방정식이 서로 다른 세 정수를 근으로 갖는다. 자, 그러면 일단 조립제법으로 인수분해 한번 해볼게요. A, 2b, 4b, 8a. 자, 그럼 요거를 마이너스 2로 해볼게요. A 마이너스 2a, 마이너스 2a 플러스 2b, 4a 마이너스 4b. 그러면 4a고 마이너스 8a니까 0 나오죠. 그럼 인수분해하면 x 플러스 2에 ax 제곱 더하기 마이너스 2a 플러스 2b x 더하기 4a는 0이라는 식으로 정리가 됩니다. 자, 그러면 일단 식을 조금 정리를 해볼게요. 자, 요런 식이에요. 그런데 여기서 마이너스 2라는 근, 마이너스 2라는 근이 나왔죠. 그러면 이 식에서는 마이너스 2가 근일 수가 없어요. 서로 다른 세 정수를 근으로 갖는다라고 적혀있기 때문에 마이너스 2 말고 다른 정수인 근이 나타나야 돼요. 그래서 알파와 베타라고 하고 알파, 베타는 정수인 근입니다. 자, 그러면 먼저 생각을 해보자면 첫 번째 알파 플러스 베타 두 근의 합을 보면 마이너스 a분의 b니까 a분의 2a 마이너스 2b. 자, 얘는 2 마이너스 자, a분의 2b 이 정도 되겠죠. 자, 그 다음 알파 베타는 a분의 4a니까 a 약분해서 보면 4가 될 겁니다. 그럼 서로 다른 정수를 근으로 갖는다라고 했는데 마이너스 2가 근이 나왔어요. 근데 알파 베타 두 근을 곱한 게 4가 나오려면 1 곱하기 4나 마이너스 1 곱하기 마이너스 4나 2 곱하기 2나 마이너스 2 곱하기 마이너스 2 뭐 이런 식으로 정리가 될 건데 여기서 2 곱하기 2, 2가 똑같기 때문에 안 되고요. 마이너스 2, 2 똑같아서 안 됩니다. 자, 그럼 안 되는 근을 지우고 나면 1 곱하기 4나 마이너스 1 곱하기 마이너스 4가 될 거야. 여기서 추가적으로 설명을 할게요. 4 곱하기 1이나 마이너스 4 곱하기 마이너스 1을 볼 필요가 있냐? 굳이 볼 필요 없습니다. 어차피 똑같이 나온다라는 거 해보시면 알 겁니다. 자, 그러면 두 근이 1, 4, 1 때는 알파 플러스 베타가 5가 되고 마이너스 1 마이너스 4일 때 알파 플러스 베타는 마이너스 5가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2 마이너스 a분의 2b가 5일 때와 마이너스 5일 때 두 가지로 나눠서 생각을 해봐야겠네요. 그럼 먼저 첫 번째, 자, a분의 b가 얼마냐? 5가 나올 때는요, 2가 플러스 3이어야 돼요. 플러스 3. 그러면 마이너스 2분의 3일 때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5, 마이너스 5일 때는 얘가 마이너스 3이, 얘가 마이너스 7이, 플러스 7이구나. 플러스 7이 돼야 돼요. 그러면 a분의 2b는 7, a분의 b는 뭐 2분의 7, 뭐 대충 이렇게 써볼게요. 그래서 정리해보면 b는 마이너스 2분의 3a고요. 자, 얘도 b는 2분의 7a가 됩니다. 자, 그러면 먼저 첫 번째 이 a에 대입할 수 있는 거를 골라보면 일단 2의 배수들이 돼야 돼요. 앞에는 플러스 마이너스가 붙겠죠. 플러스 마이너스 2, 4, 6 얼마까지 될 건데 b의 절대값이 50 이하이기 때문에 자, 마이너스 2분의 3a가 50 이하다. 마이너스 없앨게요. 그냥 숫자만 계산할 거예요. 그럼 a는 자, 3분의 100 이하니까 33까지죠. 근데 a는 2의 배수라 그랬어요. 33까지 가능하니까 일단 플러스 마이너스 32까지 가능할 겁니다. 자, 그러면 얘들은 총 몇 개냐면 16개의 플러스 마이너스, 그러니까 32개가 나오겠죠. 자, 그 다음엔 두 번째, 요 a에도 자, 2의 배수를 대입해야 돼요. 플러스 마이너스 2, 플러스 마이너스 4 이렇게 대입해 보면요. 자, 얼마까지 될 건데 2분의 7a가 50 이하가 돼야 돼요. 그러면 7분의 100이잖아요. 7분의 100은 대충 한 14점 얼마 얼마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14까지 a에 대입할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 요거는 총 몇 개 정도 나오냐면 7개의 풀마니까 14개가 나오겠죠. 그럼 요거 두 개를 더해보면 46개가 나오겠네요.